5월 25일 날, 이번 달 토요일 날 청남대 저희가 이게 가보죠.
청남대.
좋나요 여기?
가시죠.
좋아요?
저기 저는 안 가봤는데요.
안 가보셨?
아,
저게 옛날에 5공화국 때 전두환 대통령 별장, 여름 별장이었거든요.
네네.
네, 아시네요.
원래는 저기가 이제 대청호, 대청댐
네, 다 보여요.
네네. 네.
거긴데 저기를 엄청 개발을 해준다고 주민들을 꼬드겨가지고 묶어놓고 7년 내내 저기다 여름에만 며칠 쓰면서 1년 내내 사람 통행도 못하게 했었어요.
네,
원성의 대상이 됐던 곳이에요.
네. 네네.
제가 이제 노무현 대통령 후보 시절에 내 대통령 되면 유시민 씨 뭐 해줄까요?
네.
그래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두 가지를 해달라고 제가 그랬죠. 하나는 퇴임하시고 나서 자서전을 쓰실 때 그 정리를 제가 하겠다고 그랬어요.
어. 어.
아,
왜냐하면 미국은 자서전을 대필해주면 대필 작가 이름까지 다 밝히잖아요.
네.
네, 네,
우리도 그렇게 돼야 된다. 그래서 나중에 회고록을 쓰시게 되면 노무현 저, 유시민 정리 이렇게 해서
음. 음.
네,
아, 네.
냅시다.
네네.
출판사도 제가 정하겠습니다.
<laughs> 야.
<laughs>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인세는 반씩 나누기로 하고.
네,
어. 어.
제가 낚시꾼인데 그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여름 휴가 때 두 내외분이 그 청남대에 있는 잔교 위에서 낚시를 하는 장면이 나왔어요.
어.
사진이.
음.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우리 김대중 대통령이 저기 낚시하시면 안 되는데
아, 예, 예.
음.
저거 주민들한테 돌려줘야 되는데 충청북도에
네. 어.
네,
저기는 너무나 많은 원성이 쌓인 데라서 저런 데서 휴가를 하시면 안 되는데 하시더라도 여름에 며칠만 쓰시고 나머지를 다 풀어야 되는데
음.
예,
음.
그 생각을 그때 했어요.
네.
예,
근데 이제 건의할 길이 없고 그래서 저는 이제 노 후보가 대통령이 되시면 저희를 돌려주시라고 그랬어요.
어.
돌려주시되 그 전에 돌려주기 며칠 전에 제가 저기서 낚시를 할 수 있는 특전을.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약속을 받았어요.
어.
예, 예,
받았는데 제가 2003년 딱 10년 전이네요. 2003년 4월 24일 날 보궐선거에 출마를 해서 국회의원이 됐는데 그때 선거운동하러 막 다니다가 뉴스를 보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벌써 충청북도 도지사 그때 정우택 씨한테
예,
네.
예,
스티로폼으로 이만한 열쇠를 만들어가지고 <laughs> 청남대 열쇠라고 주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완전히 망해버렸죠. 저기 낚시도 못 해보고. 그래서 제가 나중에 항의를 했어요.
예,
대통령님, 그거 이제 주민들한테 돌려주신 거는 좋은데 왜 저하고 상의를 안 하셨습니까?
예.
제가 먼저 낚시를 한 다음에 돌려주기로 해놓고 왜 그냥 돌려주시냐 이랬더니 이제 아, 그거 참 그랬지.
아.
나 잊어버렸네 그러시더라고. 마음이 급하셔가지고 빨리 돌려주시고 싶어가지고.
예. 아.